현아 올라가면 나 잡아줘야 돼. 나 나 나 죽어.
야, 좀만 버텨봐.
제발! 제발! 안돼! 안돼!
독사가야.
어, 먹였어.
나 배고파.
태영아 마시멜로 나 운침.
민서 배고파? 민서야 이거 보이지? 어우, 존나 맛있노.
이 미친 새끼. 민서는?
아,
민서 어디 갔냐? 민서야!
야!
어이, 먹을 거! 호호호호.
왜 다 죽어.
아!
야, 태영아 나좀 먹고 가.
나도 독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는데? 야, 민서야, 우리 잡을 준비해! 민서야!
민서!
기다려야 돼, 너! 알았지? 가면 뒤져!
아, 루프 깔아주네. 알아서 오겠지 이러면?
뭐야? 뭐하노?
어?
어?
야!
난 몰라.
야!
야!
난 몰라.
야!
아, 아.
맨날 뜨거워?
어, 뭐야.
햇빛 다운면 뜨고 햇빛 다운.
아. 위에서 난리 났노?
<laughs> 뭔 소리야, 씨.
야, 이거는 뭐냐?
<clears throat> 대포야, 대포. 대포야, 대포.
아까
현아, 저기 어떻게 못 가냐, 여기?
갈까?
어, 미친놈들.
야, 해봐. 일단 해봐. 어차피 우리 좆된 거 같긴 하거든. 야, 현아, 발사, 발사해.
야, 발사, 발사.
현아, 발사해.
붙여, 붙여.
야.
가자!
가자. 가자 가자.
야! 야! 안돼! 야!
아, let's go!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Oh, shit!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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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야, 전마 왜 일로 오냐? 야, 전마 왜 일로 오냐?
안 돼!
야,
어, 얘들아, 오아시스야!
오아시스다, 오아시스.
얘들아, 오아시스야.
아, 시원하노. 아, 시원하노.
아, 오아시스가 여기만. 어, 씨발.
야, 야, 야! 야, 야! 야, 야, 야!
야, 야, 야! 야, 나 녹는다! 정면 돌파! 우와! 야! 야, 나 녹는다! 아치! 얘들아! 살려줘! 안돼! 제! 얘들아, 씨발, 어디 갔어?
태영아 뭐하냐?
나 가시 씨발. 지랄 지랄 지 안돼! 이번에 진짜 죽어! 안돼! 안돼! 이봐! 지 진짜 진짜 안돼! 진짜 죽어! 오!
야, 야 빨리 가지 빨리 빨리.
지!
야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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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 뒤에 다 뒤에 다이너마이트. 어! 클리어.
야, 이걸 되냐, 잠깐만. 호이! 싸지 마세요!